저 그쪽이랑 자고 싶다고 저랑 같이 나가실래요? 뭐 이렇게 하는.
왜 아이스크림을 왜 자꾸 꼭다리를 그렇게 왜 자꾸 혀를 레롤리 레롤리게 하면서 막 남사친한테 장난으로. 제가 색드립을 칠 때는 썸을 탔는데 좀 진도를 더 나가고 싶어서 치거나 진짜 이 사람이 편해서 드립을 치거나.
너랑 잘해보고 싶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거나 아니면은 얘랑 너무 친한 거야 그냥.
유나는 색드립 쳐요?
저는 잘 치는 편은 아니에요.
잘 치던데. <laughs> 유찬이 옆에서 니 계속 그런 거 있잖아. 니 소리 안 내는 거 좋아하잖아. 이런 것도 일종의 색드립이지.
아, 근데 그렇게 치면 그건 사실
잘하지.
숨겨진 의미가 아니라 엄청 편하고 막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.
친밀감의 표시로 하는 거지. 친한 사이.
친밀감에.
뭐 했나 어제?
호감의 표시로 볼 수도 있나?
호감이 없지.
나는 그런 장난치는 걸 좋아해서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웃으라고 이렇게 던지는 거고, 내가 반대로 나를 좀 마음에 들어하는 이성이 그 사람이 그렇게 말을 했을 때는 너무 거부감 들더라. 그냥 애초에 나한테 안 다가왔으면 좋겠고.
이성 간 연애를 할 때 색드립 치는 건 진짜 어필하고 싶어서.
맞아, 맞아. 진짜 너랑 너랑 조져보고 싶다.
뭐 오늘 어떻게
뭘 조져 임마.
처음 보는 사이거나 술집에서 헌팅을 했거나 이런 상황에서 내가 만약에 서로 이제 야한 얘기를 친다 그러면 너 오늘 나랑 나가는 거다.
그러면 이제
나는 막 잘 돼보려는 이성한테는 색드립을 자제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.
잘 쓰면 나는 굉장히 대화에 좋은 윤활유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.
남녀 사이 아무래도 섹슈얼한 talking은 어쩔 수가 없죠.
나 그래도 여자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.
하면 여자친구한테 하는데 딱 그거죠.
<laughs> 아, 신호를 이렇게 보내는 거네.
근데 그거는 드립이라 할 수 없는 게 대놓고 <laughs>
이렇게. 남자답네. 이분 진짜 상남자네요.
아이스크림을 왜 자꾸 꼭다리를 그렇게 왜 자꾸 혀를 레롤리 레롤리게 하면서 막 남사친한테 장난으로.
장난
여기까지 얘기하겠다. 얘기하면 안 되겠다.
오해할 만.
그러니까 이게 제 경험담이에요. 그러니까 약간 오해를 많이 하더라고. 나는 야한 얘기를 좋아할 뿐이지 뭐 one night stand나 뭐 그런 쪽에는 아예 감흥이 없고 성관계 쪽에 감흥이 없으니까 오해하지 말아라. 남사친한테 딱 선 긋고 얘기를 해요.
근데 뭐 그거 아니고 진짜 친구로서 이제 너는 뭐가 어떻게 됐니, 뭐가 몇 센치니 뭐 이러고 있는 거는 이제
뭐가 몇 센치인데?
아니 내가 실제 들어봐서 알아요. 내가 고등학교 때 니 그거 3cm잖아.
들었다고?
에? 왜? 니 봤냐? 아니 그냥 이러고 있으면서.
니거 비엔나 다이가 이런 거.
이게 어쩔 수 없는데 여자가 적극적이면 멋있는데 남자가 너무 적극적으로 드립을 치면 <laughs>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, 솔직히.
저는 되게 센스 있다 생각해. 특히 안영미 같은 분들 이러고 다니잖아.
신동엽. 신동엽.
전혀 싸 보인다는 게 웃기다는 생각을 하잖아. 이제 그런 것처럼 그거를 센스 있게 받아들이게 할 수 있는 능력이면 굉장히 유머러스한 사람이라 생각해.
근데 저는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극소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받아들인 사람에 따라 싸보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연애할 사이도 아니고 찐친도 아닌데 색드립하면은 조금 가벼워 보여요, 그 사람이.
나도 좀 가벼워 보이지.
어. 난 애매한 사이한테는 안 그러거든. 다른 사람한테도 다 이러겠네. 이런 느낌?
뭐 되게 감당하려고 그러지?
진짜 상황에 따라 너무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앞뒤 구분 없이 갑자기 색드립 푹 들어오는 사람은 저 새끼 도라이 새끼인가?
아, 그건 이제 잡혀가야 되지 않을까?
어느 정도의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을 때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특히 별 생각 없어요.
그렇게 스무스하게 싹 이렇게 빨려 들어가듯이 하면은
그 밖에서 놀고 있었는데 모르는 여자가 와가지고 갑자기 저 그쪽이랑 자고 싶다고 저랑 같이 나가실래요? 뭐 이렇게 하는. 아, 왠지 내 장기 매매 당할 것 같고 왠지 그렇게까지 하니까
나, 아, 그치.
알고 살면 좀,
코드가 잘 맞는 사람끼리 이렇게 티키타카로 주고받아야 그 시너지가 있고, 만약에 못 받아들이는 약간 보수 유교걸한테 하면 뭐야?
음, 음, 음.
이렇게 되는 거지.
근데 그것도 큰 것 같아요. 내가 호감이 있는 사람이 하느냐 없는 사람이 하느냐.
아, 막 내가 호감이 없는 사람이 하면 그냥 이건 범죄야, 성희롱이고.
아, 맞아.
근데 내가 엄청 마음에 들어하면은 뭔 말을 하든 하하하 재밌다 이렇게 되고 어, 어.
범죄야. 맞아. 너무 재밌는 사람이다. 솔직하고 정말 유쾌 발랄한 사람이구나. 이렇게 되는 거죠.
솔직히 친구들이 하더라도 도가 넘으면은 너무 싫어. 근데 안 좋아하는 사람은 이렇게 해버리면은 더 싫지.
맞아.
응.
근데 일단 결론은 내가 호감이 있는 사람이 색드립을 쳐주면 개이득이다.
<laughs> 맞아.
<laughs>
아, 이렇게 된다고? 아, 그 정도 빼고 나는 난 아니야.
왜?
아, 아니야, 난 아니야. 나는 그냥 맞장구 친다. 아니, 나는, 나는 공감 못 하겠어요.
다음 주제로 넘어갑시다. <laughs> 공감한 걸로 이제 나온다.
아니, 아니, 아니.